킥오프와 함께 경기 시작됩니다. 공 넘겨받는 더브라이너, 모드리치,
자, 이 측면 찬스입니다.
줄 곳을 찾는 더브라이너. 좋은 기회! 음바페가 이걸 놓치는군요. 아쉽군요. 자, 지금은 결정적인 득점 기회가 될 수도 있었는데요.
네, 축구는 결국 누가 더 실수를 덜 하느냐의 게임입니다.
최고의 드리블러 네이마르. 들어갔어요. 오프닝 골이 터집니다. 선제골입니다. 오늘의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1대 0입니다. 경기 초반의 반칙, 주심이 선수에게 구두로 주의를 주고 있습니다. 네이마르 움직입니다. 동료가 옆에 있습니다.
자, 슈팅까지 가나요?
크로스가 좀 별로였습니다. 수비가 처리합니다. 슛! 목표물에 훨씬 못 미치는 슈팅이 나왔습니다.
자, 이 찬스는 잘 만들었지만 역시 마무리를 잘 해야 또 골이 터지는 것이 축구죠. 좀 침착하게 마무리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호날두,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마네,
네, 굿패스입니다.
찬스죠. 아, 아깝습니다. 지금의 슈팅 아주 과감하게 바로 때렸는데요.
아, 그렇습니다. 시도는 좋았죠?
줄 곳을 찾는 손흥민. 프랭키 더용. 맨체스터 시티의 프리킥. 골키퍼 막아냅니다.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음바페의 볼터치. 결정력, 판단력 모두 뛰어난 세계 최고의 플레이어 킬리안 음바페.
그렇습니다. 거기에 어린 나이답지 않게 노련하기까지 합니다.
주심 반칙 선언합니다. 프리킥. 잘 막았는데요.
아, 좋은 판단입니다.
케빈 더브라이너의 코너킥.
자, 이거 이 찬스 있나요? 네, 머리에 정확히 걸렸습니다. 정말 멋진 헤딩골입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자, 지금 다시 보시면 왼쪽 측면에서 박스 안쪽으로 아주 위협적인 크로스를 넣어줬어요.
그렇습니다. 아, 크로스 자체가 좀 상당히 좋았어요.
네.
마무리도 훌륭했고요.
자, 이 리플레이 장면은 저 헤더를 한 선수도 여러 번 다시 보고 싶을 텐데요.
그렇죠.
좋았어요.
아주 반대 방향으로 정확하게 꽂아놓은 멋진 헤딩골입니다.
프랭키 더용. 좋은 타이밍 태클. 더브라이너 공 잡습니다. 다음은 누굴까요? 상대 진영에서 세계 최고의 움직임을 보여주는 더브라이너입니다.
맞습니다. 뭐 킥력과 패스도 좋지만 축구 지능이 매우 좋은 현존하는 최고의 미드필더 중 한 명이죠.
자, 공 따내면 기회인데요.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머리로 공 지켜냅니다. 모드리치. 그대로 슛! 키퍼의 선방입니다. 아, 순간적으로 다이빙도 멋졌지만 팔도 늘어난 듯했어요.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바로 올려야죠.
전반 종료 휘슬. 맨시티의 킥오프로 후반전 시작합니다. 라모스입니다.
자, 잘 연결했습니다.
좋은 패스입니다. 볼다툼 두 선수가 맞붙었습니다. 잡아놓고 슛! 골키퍼 다이빙 캐치. 패스를 받는 호날두. 음바페 들어갔어요. 득점입니다. 자, 팬들이 야유를 보냅니다. 골키퍼 기량이 좀 떨어지는 선수가 골문을 사수하지 못했습니다.
자, 이 골로 리드를 확실하게 벌릴 수 있게 됐습니다. 좋은 타이밍의 골입니다.
지금 크로스 올려야죠. 정확하게 맞춰서 대형을 갖추고 있습니다. 골키퍼 선방입니다. 아, 측면 크로스를 잘 막아냈습니다.
그렇습니다. 크로스에 대한 예측 능력이 상당히 좋죠?
킬리안 음바페. 킬리안 음바페 시원스런 치고 달리기를 보고 싶어하는 팬들 많죠?
맞습니다. 아, 이른바 치달.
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 이건 완전히 골라인 넘어가는 걸로 봤습니다만 마지막 순간에 수비가 깔끔하게 걷어냈습니다.
아, 정말 물샐 틈 없는 수비입니다.
네,
네, 지금 수비수는 뭐 한 골 넣은 것 이상의 값어치가 있는 수비를 보여줬어요.
정말입니다. 들어가고 말았습니다. 이거는 자책골로 기록되겠군요.
그렇습니다. 뭐 확실히 자책골이 맞습니다. 경기하다 보면 나올 수 있는 장면인데요. 빨리 읽는 것이 중요합니다.
라모스, 모드리치입니다. 덜리흐트. 자, 모드리치.
좋습니다. 크로스 가나요?
모드리치가 움직입니다. 자, 호날두 어떤 선택을 할까요? 더브라이너 패스 차단. 공 바깥으로 벗어났습니다. 맨시티의 스로인. 페를랑 멘디.
더브라이너 문 앞으로 올렸습니다. 헤딩으로 건네줍니다. 잘 끊었어요. 태클 좋습니다. 띄워올린 패스 잘 전달됩니다.
아주 좋은 패스입니다. 멋집니다.
라모스의 볼터치. 영리한 플레이입니다. 모드리치의 볼터치. 네이마르 움직입니다. 자, 호날두, 페를랑 멘디. 공 잡는 음바페. 좋은 기회. 육탄 방어를 볼 수 있었습니다. 멋진 수비입니다. 또 막아냈어요. 최후방에서 공을 안정적으로 키핑하는 골키퍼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은 뭐 충분히 캐칭을 할 수 있는 그런 타이밍이었습니다.
경기는 막바지입니다. 오늘 일방적인 경기였는데요. 득점을 많이 기록한 팀에게는 박수를 보내고 싶습니다. 그리고 상대 팀에게도 위로의 박수를 보내주고 싶군요. 덜리흐트. 양팀 전력상으로는 거의 막상막하였는데 오늘은 좀 일방적입니다. One side 게임이군요.
그렇습니다. 역시 축구는 분위기인 것 같아요.
네.
흐름이 넘어가니까 일방적인 경기가 되고 있습니다.
공 잡습니다. 더브라이너. 그대로 돌파합니다. 수비 제칩니다. 반칙 상황이지만 그대로 갑니다. 측면에 기회가 열렸습니다. 자, 오늘 패스에 리듬감이 살아있군요.
네, 아주 좋은 타이밍에 패스입니다.
주심이 경기 종료시키고 오늘 한 팀만 보였네.